네, 오늘 영상에선 판포 새로운 출발에 대한 네 번째 분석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본격적인 내용을 시작하기에 앞서 이번 영상에서 과학적인 내용을 얼마나 깊이 있게 설명해야 할지 많은 고민을 했는데, 아무래도 기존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설정이나 원작 코믹스의 설정만으로도 이미 복잡하다는 의견이 꽤 많기 때문에 여기에 과학적 내용을 과도하게 더하면 오히려 흥미를 잃을 수 있겠다는 판단이 들어 이번 영상에선 과학적인 설명을 최대한 간단하고 짧게 다루고자 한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번 작품에선 원작 코믹스에서도 손꼽히는 지성을 지닌 리드 리처드가 판포의 리더로 등장하기 때문에 다양한 과학적 설정들이 자주 언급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거대한 중성자별에 접근하는 장면에선 중력이 강한 천체 근처에선 공간 자체가 아래로 깊이 파인 것처럼 작용해 이곳에 가까이 갈수록 더 빠르게 가속되거나 탈출하기 어려워지는 현상인 중력 함정, 상대성 이론에 따라 중력이 매우 강한 곳에 가까이 갈수록 시간의 흐름이 느려지는 시간 팽창, 우주선이 행성의 뒤편을 스쳐 지나가며 해당 천체의 궤도 운동 에너지를 빌려 속도를 높이는 기법인 slingshot 등이 언급되기도 하죠. 특히 중력 함정에 빠진 실버서퍼는 중력이 한 지점에서 급격하게 달라질 때 물체의 앞뒤에 작용하는 중력 차이로 인해 길게 찢기는 현상, 즉 조석력에 의한 스파게티어 현상을 겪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스파게티어 현상은 시간여행과 멀티버스에 대해 다뤘던 로키 프랜차이즈에서도 확인할 수 있었던 설정으로
Have you heard about how if you fall into a black hole, you turn into spaghetti?
이 중성자별의 중력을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는 존재가 바로 리드의 후손인 정복자 캉이었을 가능성을 더욱 뒷받침해주는 부분이죠.
Hence, the TVA.
아무튼 이러한 실버서퍼가 이 강력한 중력 함정에 갇히는 과정에서 스파게티가 되는 듯한 장면이 연출됐음에도 멀쩡히 돌아올 수 있었던 이유는 그녀가 파워 코스믹을 사용하는 예외적인 존재이기 때문의 가능성과 함께 상대성 이론에 따라 중력 함정 내부에선 시간의 흐름이 매우 느리게 느껴지기 때문에 외부 시점에선 실버서퍼가 느리게 고통스럽게 찢어지는 것처럼 보였지만 실제로 그녀의 입장에선 매우 짧은 순간에 통과했을 가능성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작품 속에선 중성자별을 통과하는 장면 외에도 이 방정식은 평행우주의 존재를 증명한다는 대사나 일종의 teleportation 기술인 브릿지에 대한 언급 등 여러 장면에서 과학이론과 기술에 대한 내용이 꾸준히 강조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We will protect you.
사실 이러한 과학기술에 대한 설명들은 결국 모두 멀티버스라는 개념과 연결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일단 앞서 언급한 중성자별에 의한 스파게티어 현상 또한 정복자 캉이 사용했던 시간여행 및 멀티버스 이동 기술의 기반으로 작용할 수 있으며,
How did you know?
I know about the slipping.
평행우주의 존재를 증명한다는 방정식 역시 그 자체가 멀티버스 이론을 뒷받침하는 과학적 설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브릿지도 바로 앞선 영상에서 언급했듯 충분한 에너지만 공급된다면 단순한 공간 이동을 넘어 멀티버스 간 이동까지 가능하게 만드는 장치라는 점에서 그 중요성이 더욱 부각되죠. 특히 오늘 영상에선 이 브릿지 기술에 대해 좀 더 집중적으로 살펴볼까 하는데, 그 이유는 멀티버스를 본격적으로 다룬 또 다른 작품인 데드풀 3편에서도 이 브릿지에 대한 언급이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이 장면에 주목해보면 다음과 같은 대사가 언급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브릿지를 만든 자는 반드시 소멸당한다. 이건 물질과 반물질이다. 둘은 절대 섞이지 않는다. 몸속에서 이 둘이 섞이면 내 몸은 원자 단위로 분해될 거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브릿지에 대한 설명과 함께 반물질이 언급되었다는 겁니다.
Whoever formed the bridge would be annihilated. This is matter and antimatter. When they mix it in your body, you will be atomized.
반물질에 대해 아주 간략히 설명하자면 모든 입자는 자기와 반대 성질을 가진 짝이 존재하는데, 예를 들면 전자와 양전자, 양성자와 반양성자처럼 전하는 반대이지만 질량은 동일한 입자, 이를 반입자라고 하며 이 반입자로 이루어진 물질을 반물질이라고 부릅니다. 중요한 점은 물질과 반물질이 만나면 엄청난 에너지를 내며 서로 소멸한다는 것, 바로 이 현상이 영화 속에서 나오는 폭발이나 원자화로 표현되는 것이죠. 우주 초기에는 물질과 반물질이 거의 같은 양으로 존재했지만 현재는 대부분의 반물질이 소멸하고 우리가 아는 세계는 거의 물질로 이루어져 있으며 현재는 입자가속기나 우주선 등을 통해 극소량의 반물질이 생성되거나 발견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아는 세상에는 이미 반물질이 거의 존재하지 않지만 우주의 대부분은 암흑에너지라는 미지의 힘으로 채워져 있고, 개인적으로는 이러한 과학 개념에서 영감을 받아 서사를 전개하는 마블 세계관에서 이 암흑에너지의 반물질이 바로 코스믹 에너지일 수 있다는 가정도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따라서 이러한 개념을 데드풀 3편의 해당 장면에 다시 대입해보면 물질과 반물질의 충돌은 곧 암흑에너지와 코스믹 에너지의 충돌이며 이 충돌로 인해 몸이 원자화된다는 설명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두 아시다시피 브릿지를 형성한 데드풀과 울버린은 결국 원자화되지 않았죠. 개인적으로는 이는 그들이 각각 암흑에너지와 코스믹 에너지의 성질을 지닌 존재로서 브릿지를 통해 서로를 중화했기 때문에 살아남을 수 있었다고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때 중요한 개념이 바로 앵커 비잉이 아닐까 싶은데, 이번에 등장한 울버린은 기존 앵커 비잉이었던 로건의 울버린을 대체하기 위해 나타난 존재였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새로운 앵커 비잉의 역할을 이어받았다고 볼 수 있고, 앵커 비잉이 죽을 경우 그 유니버스도 점진적으로 붕괴한다는 설정을 감안하면 이 앵커 비잉의 탄생 과정에 코스믹 에너지가 관여돼 있었다는 해석도 가능해집니다.
즉 앵커 비잉으로서 코스믹 에너지의 속성을 지닌 울버린과 우리 세계의 일반적인 에너지인 암흑에너지를 내포한 데드풀이 브릿지 에너지를 함께 감당하면서 양쪽 세계의 에너지가 서로 상쇄되었기 때문에 결국 원자화되지 않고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것으로 볼 수 있겠죠. 결론적으로 앞으로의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에선 우리가 사는 세계의 대부분을 이루는 물질을 암흑에너지로, 그 반물질을 코스믹 에너지로 설정할 가능성이 있으며, 이 둘이 만났을 때 일어나는 폭발과 원자화 현상은 결국 코스믹 에너지가 인피니티 스톤보다 상위의 개념일 수 있다는 개인적인 추론과도 연결됩니다. 즉 코스믹 에너지의 반물질로 이루어진 인피니티 스톤 6개가 모두 모여 스냅이라는 과정을 통해 물질로 이루어진 현실 세계와 충돌을 일으켰을 때 우주 전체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원자화 현상을 유발할 수 있었으며, 영화에선 이를 소원이라는 개념으로 은유에 묘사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Gone. Reduced to atoms.
심지어 이 원자화라는 개념도 매우 중요한데, 과거에 인피니티 스톤이 원자화되었다는 장면을 보고 스톤이 원자보다 작아져야만 도달할 수 있는 양자 영역이 있을 거라고 예상했던 적이 있었죠.
What does that mean?
It means that you would enter a quantum realm.
흥미로운 점은 바로 이전 영상에서도 언급했듯 이 양자 영역이 원작 코믹스의 네거티브 존과 매우 유사한 포지션으로 등장하고 있다는 겁니다. 원작 코믹스의 네거티브 존은 말 그대로 반물질로 구성된 차원이며 판포의 리드 리처드가 처음 발견하고 명명한 공간으로, 이곳 역시 지구와는 다른 물리법칙, 에너지 구성, 시간 흐름을 가지고 있으며 이곳의 에너지는 물질과 접촉하면 소멸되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세상과는 정반대로 반물질만으로 이루어진 공간이라고 할 수 있죠. 지난 올원채널 영상을 유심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이 양자 영역이 코스믹 에너지로 가득 차 있을 거라고 주장해왔기 때문에 이 코스믹 에너지가 반물질이라고 가정한다면 그 모든 퍼즐이 완벽하게 맞춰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구조를 고려했을 때 데드풀 3편에선 데드풀과 울버린이 직접 브릿지가 되어 현실 세계와 반물질 세계인 양자 영역을 연결한 것이고, 이는 곧 앞서 설명한 정복자캉, 데드풀, 앤트맨, 판타스틱4, 그리고 코스믹 에너지의 하위 호환이자 마찬가지로 반물질로 이루어진 인피니티 스톤이 등장했던 갓피니티 사가 속 멀티버스 설정들이 결국엔 모두 하나의 흐름 속에 있다는 증거가 될 수 있겠죠. 참고로 개인적으로는 이 코스믹 에너지가 마법과 과학의 근원이 되는 에너지일 가능성도 있다고 보고 있는데, 마법이 허공에서 무한에 가까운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것도 인피니티 스톤에서 영감을 받아 만들어졌을 가능성이 높은 아이언맨의 아크리액터가 아주 작은 크기임에도 강력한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생성한다는 점도 이젠 물질로 이루어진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 세계에서 반물질로 이루어진 양자영역의 에너지를 끌어와 순간적으로 생기는 엄청난 출력을 폭발적으로 생성하기 때문이었다. 즉 양자영역의 반물질을 과학과 마법이라는 각자의 방식으로 끌어오고 있는 것뿐이었다 라는 해석도 가능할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하나 덧붙이자면 이전 영상에서도 여러 번 설명한 적이 있지만 비프로스트 역시 이러한 브릿지 개념과 같은 선상에 놓여 있다고 볼 수 있으며, 때문에 이러한 비프로스트 또한 반물질과 물질의 충돌 에너지를 이용한 이동수단인 건 물론 멀티버스의 이동 통로 중 하나로 활용될 가능성도 매우 높다고 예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원래 다음 영상에서 얘기하려고 했던 거긴 하지만 이번 영상에서 앵커 비잉에 대한 언급이 나온 김에 한 번만 더 덧붙이자면, 작중 수가 죽는 장면에선 엔드게임에서 토니가 죽을 때와 매우 흡사한 배경음악이 사용되는 걸 알 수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이 장면을 통해 수가 해당 유니버스, 즉 지구 828의 앵커 비잉일 가능성이 암시되었다고 봅니다. 중요한 건 해당 유니버스의 앵커 비잉이었던 수의 죽음은 그 유니버스가 점진적으로 멸망하게 되는 운명을 의미한다는 거고, 이런 유니버스의 멸망을 프랭클린이 되돌릴 수 있었다는 거죠.
That is what happens when a universe loses their anchor being. See how it decays from the inside? This is how a reality dies.
이는 TVA조차 불가능했던 일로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신의 능력을 가진 프랭클린을 닥터둠이 노리고 있는 이유도 이와 관련된 것일 가능성이 높을 것 같다. 즉 앵커 비잉의 죽음을 되돌리기 위한 과정과 닥터둠의 프랭클린 납치 사건이 어떤 연결고리를 갖게 될 가능성도 상당할 것 같네요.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잊지 마시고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올원이었습니다.